스노우보드의 진심인 저는 제이슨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보드 타는 친구 제이슨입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제이슨보드 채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제작했습니다. 이 채널에선 스키장 문화, 매너, 강습, 시즌권 구입 방법 등에 대하여 소개하는 정보성 컨텐츠, 그리고 여러가지 재미있는 컨텐츠들도 같이 준비할 예정입니다. 많이 기대해주세요. 또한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검토 후 빠르게 정정하겠습니다. 언제나 빠르고 간결하게 스키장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이후에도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겨울 되세요. 안녕.